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신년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같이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본문으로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은 지 오 일이 되었는데 새해를 맞이한 마음이 어떻습니까? 새해 기분이 없다고 하실 분도 있을 것이고 어쨌든 새해를 맞으니 좋다고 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국가적으로 어둡고 암울한 연말을 보내면서 새해를 맞게 되어 여전히 근심 걱정이 많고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년 같았으면은 해, 새해 도지 행사로 북적거리고 새해 맞이 행사도 많았는데 국가, 아, 일주일 동안 국가 애도 기간이라는 해서 모든 행사들이 줄줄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비상계엄으로 인한 탄핵 정국과 제주항공 무안공항 사고로 인해서 온 국민이 가슴 아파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노회도 이번 주 있을 신년 예배와 하례식이 취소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한국 교회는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다시 일어나서 좋은 나라로, 아름다운 나라로 도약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보호하시고 선교 대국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세계적으로 쓰시기 위해서 이 땅 위에 오만여 교회를 세우시고 이만 팔천여 선교사님들을 오대양 육대주에 파송케 하셨습니다.
우리나라가 잘 되지 못하면은 세계 복음화에 큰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며 세계인들이 부러워하는 선진 민주주의 국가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한국 교회도 많은 위기와 어려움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께서 깨어있는 교회들을 통해서 다시금 교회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 안에서 절망 가운데서도 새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새 희망이 있는 사람은 다시 앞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우리 소망교회 성도님들은 올해 세 가지 소원 가지고, 세 가지 소원이 적은 사람은 다섯 가지 소원을 가지고 힘써 기도하며 응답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여러분, 우리 교회는 작년에 많은 은혜와 복을 받았는데 올해에도 더 많은 은혜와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특히 올해에는 내적으로 더욱 성숙해지며 외적으로도 성도의 수가 더 많아지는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올해 우리는 우리 교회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붙잡고 어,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한 해를 예, 출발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에 많은 자리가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면 능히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와 우리 교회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이 되고 복 있는 교회가 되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배우면 우리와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큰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큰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을 잡수시러 들어가셨다고 하셨는데, 예수님은 바리새파 지도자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식사를 하게 하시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초대를 받아서 떡을 잡수셨다고 하셨는데 예수님은 무슨 떡을 잡수셨을까요? 시루떡, 콩떡, 쑥떡, 호박 시루떡 이런 것이었을까요? 예수님이 잡수시는 떡은 우리나라에서 흔히 먹었던 떡이 아니라 그 나라에서 먹는 빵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떡을, 떡으로 번역되었습니다. 떡 대신 밥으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식사 초대를 받아서 빵을 먹었다, 떡을 먹었다, 밥을 먹었다는 것은 특별한 분을 위해서 정성껏 준비된 잔치상과 같은 밥을 먹었다, 떡을 먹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누굴 대접하려고 준비된 상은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정말 맛이 있고 감동적인 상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상을 먹으면서 감동을 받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과 함께 먹는 사람 중 한 사람이 음식이 너무 맛있고 기분이 좋아서 감동적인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여러분, 잔치집이나 잔치하는 곳에 다 다녀보셨을 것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잔치에는 산의 진미가 가득하죠. 사람들은 잔치상을 보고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 사람들은 맛집 식당도 많고 엄청나게 만나는 것이 많, 많은, 많은 뷔페 음식 전문 요리집 등을 맛보아 살아가고 있는데 동네나 마을 잔치에도 걸게 먹는 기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천국 잔치를 알아야 하고 기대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무리 이 세상의 잔치가 좋아도 천국 잔치와 비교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먹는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먹는 사람이 복되다고 한 것은 실제로 천국에서 이런 이 땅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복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천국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면 복되지 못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복을 많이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된 사람은 가장 큰 복을 받은 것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려면 큰 잔치를 변명으로 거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은 예수님께서 큰 잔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먹는 천국 잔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것인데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큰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인간적인 변명과 핑계로 그 잔치를 거절하는 내용이고, 후반부는 큰 잔치의 주인이 종들에게 명하여 잔치집을 가득 채우라는 명령을 하신 내용입니다. 먼저 전반부를 살펴보고 후반부는 세 번째 단락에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먼저 보면서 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청하였다. 잔치할 시간이, 잔치할 시간에 초청하였던 사람들에게 종을 다시 보내어 준, 잔치 준비가 다 되었으니 어서 오소서 드시옵소서 라고 하였는데 모두 한결같이 변명하며 핑계를 대기 시작하였다. 한 사람은 밭을 샀으니 가서 둘러봐야겠다고 하며 양해해주라고 하였고, 또 한 사람은 소 다섯 마리 열 마리를 샀는데 소를 시험하러 보러 가야 하니 양해해주라고 하였다. 또 한 사람은 장가 들었으니 가지 못하겠다고 하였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이야기가 쉽게 이해가 되시죠? 어떻게 큰 잔치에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다 일치하여 사양한 것은 큰 잔치를 베푼 분에 대한 예의가 아니고 또 못 올 만한 절대적인 이유가 되지 못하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큰 잔치를 베푼 사람은 큰 잔치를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정성껏 준비하였고, 또 초대장을 받을 때 온다고 약속을 해서 예약 손님으로 생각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였는데 준비가 다 끝난 상태에서 이제는 와서 잔치할 시간이 되었으니 와서 오소서라고 초청을 하였는데 못 오겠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밭을 샀으니 밭을 둘러보러 가야겠다고 변명을 했는데 누가 밭을 사면서 미리 가보지 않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순전히 핑계입니다. 밭에 대한 욕심이 가득해서 잔치를 포기한 것입니다.
소 열 마리를 샀으니 못 오겠다고 한 사람도 잔치에 참여하였다가 얼마든지 가서 시험해 볼 수 있을 터인데 자기 욕심 때문에 거절한 것입니다. 장가 들었으니 못 오겠다고 하는 사람은 좀 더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장가 들었다고 잔치를 포기한 것은 자기 쾌락에 빠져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큰 잔치에 변명하며 거절한 사람들을 통해서 제자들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무슨 교훈을 주시는 것일까요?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잔치, 천국 잔치에 오는 것을 여러 가지 핑계와 변명으로 거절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발 천국 잔치, 천국 잔치, 큰 잔치에 초대받은 것을 거절하지 말고 좀 중요한 일이 있더라도 참석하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큰 잔치를 참석할 때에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는 것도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핑계를 대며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핑계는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는 말처럼 사람들의, 사람들은 핑계를 대는 도사가 되어 있습니다. 저 주변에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분들이 사양하는 이유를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나는 바빠서 못 가겠어. 나는 일 때문에 못 가요. 나는 자녀들이 교회에 가는 것을 싫어할까봐 못 가겠어. 나는 교회에 가면 안 좋은 일이 있을까봐 못 가겠어. 나는 일 좀 더 해놓고 일할 수 없게 되면은 나가겠어. 나는 성경이나 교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서 못 가겠어. 나는 교회에 가면 헌금하라고 할까봐 못 가겠어. 나는 교회 가면 졸음이 와서 못 가겠어. 나는 교회까지 가는 것이 힘들어서 못 가겠어. 별의별 이유를 다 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양해가 되는 것도 있지만은 교회에 나오는 것이 큰 잔치에 참여하는 길이라고 생각하면은 만사를 제쳐놓고 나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죄송해요 라는 노래를 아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제가 잘 못 부르지만 조금 일부분만 불러보면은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말 잔치에 갈 수 없고 장가가야 하고 소도 사야 하고 밭 농가 밭에 나가선 할 일은 많아 내 어이 하리 내 어이 하리 죄송해요.
이 절 삼 절도 있습니다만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변명을 대면서 거절하는 것을 이렇게 주님이 비유로 말씀해 주셨고 또 이 노래를 사람들은 좋아하면서 부릅니다. 여러분, 큰 잔치에 참여에 꼭 나와야 하는 이유는 큰 잔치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초대되었지만 참여하지 못하면 슬피 울며 이를 갈 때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의 잔치는 구원과 영생의 잔치이며 은혜와 감동의 잔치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잔치, 최고의 잔치를 참석했더라도 천국 잔치를 거절하면 인생 참으로 어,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좀 하고 싶은 거 못해도, 가지고 싶은 거 좀 덜 가져도, 제 세상 재미 좀 더 못 봤어도 천국 잔치에 초청받아서 참여하면 결코 후회하지 않을 곳에 온 것입니다. 우리 소망교회 성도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 큰 잔치에 변명하거나 사양하지 말고 참여해서 큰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려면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하신 주인, 주인의 명령에 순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큰 잔치 비유 후반부는 큰 잔치에 온다고 했던 사람들이 다 사양하자 주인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면 큰 잔치를 준비한 주인이 종들의 보고를 받고 분노하면서 종들에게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데려오라고 하면서 심지어 길과 산울타리로 나, 가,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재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초청받았다가 어, 각자 자기 핑계를 대며 오지 않았던 사람들은 하나도 주인의 잔치를 맛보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큰 잔치를 준비한 주인의 반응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주인이 준비한 잔치에 사람들이 많이 많이 오기를 바란다는 생각이 드시죠? 주인은 밭을 샀으매 못 가겠다, 소를 샀으니 못 가겠다, 장가 들었으니 못 가겠다고 말을 듣고 주인이 화를 낸 것은 온다고 해서 준비하였는데 오지 않음으로 인해서 준비한 것을 버리게 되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인이 화를 낸 것은 정말 큰 잔치를 준비하였고 정말 큰 잔치를 참석하면 후회하지 않고 좋고 복을 받을 터인데 그것을 모르고 외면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처음 초청에 포함시키지 않았던 사람들을 다시 초청하기 위해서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리고 오라고 종들에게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도 아직 자리가 남아있다고 하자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보이는 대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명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주인의 마음은 천국 잔치를 준비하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 줍니다. 하나님은 먼저 유대인들을 천국 잔치에 초대했지만 그들이 거절하자 이방인들을 초청하였고, 그래도 자리가 남으니까 땅끝까지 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잔치에 와서 먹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방인들은 초청을 받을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옛날 부잣집 잔치에는 가난한 사람이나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이제 초청의 범위를 완전히 없애고 누구든지 데리고 오게 하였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하고 하십니다. 여러분, 주인이 이처럼 강권하여 데려다가 잔, 자기 잔치집을 채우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들에게 누구든지 강권하여 데려다가 하나님의 집에서 이루, 이루어지는 천국 잔치에 초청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확대해서 생각해 보면 동네 사람들을 강권하여 전도하여 교회를 채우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강권하여입니다. 강권하여. 강권이란 말은 오기 싫은 사람이라도 오게 하라는 뜻입니다. 즉, 올 수 있도록 만들어서 데리고 오라는 뜻으로 포기하지 말고 계속 오게 만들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천국잔치를 먹게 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너무나 좋고 복되고 행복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혹 모처럼 밖에서 맛있는 것을 먹을 때 남편은 아내가 생각나고 아내는 남편이나 자식들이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맛있는 잔치가 너무 좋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먹는 이 잔치를 우리 가족이 먹었으면 좋겠다. 우리 사랑하는 그분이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 얼마나 좋고 하나님의 집에서 베풀어진 잔치가 얼마나 좋고 행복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잔치하는 곳이 되도록 힘을 써야 합니다. 교회가 딱 하나님의 집과 같다고는 말하기 어렵지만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집을 세워가는 곳으로 볼 수 있기에 우리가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교회를 채우게 될 때 그 사람은 천국 잔치를 맛보게 하는 길에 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오전에 우리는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새해 첫 주일에 새 출발을 하였습니다. 새 출발이 중요합니다. 이 말씀 굳게 붙잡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역사를 경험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잔치, 천국 잔치를 먹는 복된 사람이 됩시다. 우리는 교회와 가정에서 천국 생활을 맛보는 살, 맛보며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며 매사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천국을 맛보면 아직 천국을 맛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천국을 말하며 천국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먼저 하나님 나라 잔치를 어떤 이유로든 거절하지 말고 사모하며 참여할 뿐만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서 길과 산울타리로 나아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하나님의 집을 열심히 채워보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집의 역할, 하나님 나라의 역할을 하는 교회가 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서 누구든지 강권하여 데려다가 교회를 많이 채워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우리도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게 해주시고 새, 새해 첫 주일을 지키며 주님의 말씀 붙잡고 한 해를 출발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라적으로 사회적으로 참으로 암울하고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주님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고 한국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소망교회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 붙잡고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저희가 소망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먹는 자는 복이 있다는 이 말씀 붙잡고 강건하여 데려다가 하나님의 집을 채우는, 교회를 채우는 놀라운 전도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